사도행전 1장 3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3절부터 8절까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많은 일을 하거나 많은 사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제목처럼요, 나를 살릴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많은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무너지는 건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대단한 일을 하고 나중에 무너지는 건 하나님이 절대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일수록, 중요한 사역을 하는 사람일수록요, 나를 살릴 수 있는 뭔가의 비밀을 항상 24시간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첫 번째는 여러분께서 나를 위한 집중의 가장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우리가 좀 싫어하는데 광야입니다. 왜 광야냐? 광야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광야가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예수 믿으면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데 왜 축복받는다고 했는데 더 문제가 많습니까? 그건 질문이 틀렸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니고 그 문제와 상관없어지는 거죠. 더 이상 그 문제가 내게 문제가 안 될 뿐이지 문제가 안 온다고는 안 했습니다. 광야가 왜 답이냐? 광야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집중의 장소를 허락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잘못 들어가 있는 각인요. 나라는 기준, 돈이라는 어떤 수준, 성공이라는 표준을 따라 사람들이 막 살아갑니다. 근데 이 각인대로 뿌리 내리고 체질된 겁니다. 그 각인과 뿌리, 체질을 치유하는 장소가 광야라는 거죠. 광야를 통해 그리스도가 기준이 되고 복음이 우리의 수준이 되고 이제는 전 세계를 살리는 사명이 우리의 삶의 표준이 되도록요. 하나님 그렇게 치유하는 장소가 사실 이제 광야라요. 근데 또 광야는 쉼의 장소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하루만 없어도 살아남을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해서 오직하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주시는 응답이 큰 겁니다. 왜냐? 저와 여러분은 만나와 메추라기 안 먹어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가는 중에 우리가 먹어보지 못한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광야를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하나님의 유일한 응답을 받은 겁니다. 그분들이. 애굽에서 피 바른 날 출애굽했고요. 10가지 기적을 체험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여러분, 복음 하나 붙잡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뭘 열심히 했더니 됐다. 우리가 한 거죠. 근데 열심히 한 게 할 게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붙잡을 게 하나 있어요. 오직 복음. 복음이 여러분과 인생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필요한 거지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하냐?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분들이 몰라서 그렇죠. 영적인 비밀이라서. 광야를 가는데 사실 언약궤를 따라갑니다. 언약궤가 가면 일어나서 가고 언약궤가 멈추면 같이 멈춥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광야인데 예배와 말씀 속에 주시는 이 말씀을 포럼 속에서 우리가 쉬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예배 속에서 옵니다. 다른 것에서 절대 안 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속에서 참된 평안함과 안식과 쉼이 오지. 예를 들면 예배 시간에 어디서 쉰다. 그거는 육신적인 어떤 쉼이겠죠. 근데 영적인 쉼이 없으면 그 육신적인 쉼이 굉장히 고달픔으로 바뀝니다. 진정으로 영적으로 평안해야 돼요. 영적으로 안식을 누리고 쉼이 와야 돼요. 여러분과 저에게. 그래서 아침과 낮과 밤에 하나님 신이 말씀 가지고 누리는 겁니다. 우리에게 와 있는 이 보좌의 축복을요. 그런데 또 광야는 답과 쉼일 뿐만 아니라 그 광야가 길입니다. 길이 없는 게 응답이라요. 안 된 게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우리는 인생에 계획을 다 짜놓고 하나님이 그 계획에 맞게 응답해 달라고, 우리가 짜놓은 인생의 각본대로 하나님 응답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요, 조금도 실수가 없으십니다. 그리고 완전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걱정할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무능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삶의 영순위를 교회 중심으로요. 교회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재창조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요. 우리의 삶의 1순위를 신앙 중심으로 선택하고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직장이냐 예배냐 그런 갈등이 오시겠죠. 그럴 때 신앙생활에 영적인 중심으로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일단은 우선적으로 손해볼 것 같처럼 느껴집니다. 내가 이걸 하면 분명히 돈에, 분명히 일에 손해될 건데 아닙니다. 시간 지나보면 하나님께 손해되는 걸 전부 뒤집어 가지고요, 응답으로 바꿉니다. 저는 옛날에 그런 이제 중간에 선택할 일이 참 많잖아요. 근데 지나보니까 하나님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계속 뭔가 이렇게 선택하는 부분에 하나님 인도받아 가도록요. 교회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딱 신앙생활의 영적 중심으로 하나님 선택하게 만들어가는 게 전부 광야였습니다. 돌아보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사람을 살리는 전도 캠프 중심으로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도하려고 막 돌아다니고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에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오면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유일한 응답을 받게 되면 주변에 많은 간증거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보고 따라옵니다. 불신자들이. 그게 성경 속의 모든 인물들의 특징이 오직 되니까 하나님 주신 유일한 응답 받아서 삶이 이제 바뀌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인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인생으로 가장 인생을 작품되게 만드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나를 위한 집중의 장소가 광야가 맞다면요, 여러분이 광야를 안 가고도 나를 살리는 집중을 하면 됩니다.
언제요? 혼자 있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당해서 집중하는 사람이 있고요. 문제 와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문제 안 오는데도 스스로가 혼자서 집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오늘 1장 8절에 오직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직이란 말은 집중이란 말이죠. 그럼 여러분이 오직을 찾는, 오직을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있습니다. 그 열쇠 기준이 뭐냐 이겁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이 자꾸 나온다. 내 주장이 나온다. 내 계획이 나온다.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이러십니까? 그건 오직이 된 게 아니죠. 오직이 됐단 말은, 집중이 됐단 말은 내가 사라지고 내 생각이 없어지고 내 주장이 없어지고 나에게, 우리 교회에, 여러분 일에 그리스도가 정말 역사하신다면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이 필요가 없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하게 말씀을 통해 보인다면 내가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이 그 말씀을 따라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분들이 오늘 <clears throat> 40일 동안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합니다. 감람원에서 이 집중, 오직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한 겁니다. 집중을 시킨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확신이 드니까, 이유를 이제 알게 되니까 따라오는 게 이제 핑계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래서 안 되고요. 이래서 못 가고요. 이래서 늦고요. 할 수가 없고요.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오직이 되니까. 우리는 삶에 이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뭔가 핑계가 많습니다. 마가다락방에 가면 죽는 줄 아는데 하나님이 주님께서 주신 확실한 미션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신학자들 말하기를 한 10일간 정도 오직을 한 겁니다. 집중을 한 거죠. 그때에 마가다락방에 약속한 대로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정말 일어난다면 우리 인생에 이제 할 말이 별로 없어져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나를 굉장히 세밀하게 인도하고 계시구나. 내 인생을 걱정할 필요가 없구나. 그럼 이제 편안해지는 거죠. 늘 말씀을 잡고 이 오직 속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부분이 오직, 그러니까 증인이 되리라. 오직을 붙잡게 되니까 오는 응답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만 주신 응답입니다. 유일성. 그럼 유일성이 무슨 말입니까? 쉬운 말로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잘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오직을 하면서 응답이 올 때까지 말씀을 잘 붙잡고 기다림을 잘해야지 진짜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표현을 이렇게 하잖아요. 설친다고 하죠. 응답 안 하는데 벌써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 되면 응답받기는 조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진짜 응답, 진짜 축복을 받은 초대교회, 하나님 주시는 성령 충만, 약속한 대로 딱 임하니까 3,000 제자가 일어나잖아요. 베드로가 한 번 딱 메시지 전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직 집중을 하고 있으면 이게 보입니다. 여러분 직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업에 대해서, 여러분 나이에 대해서 뭐가 계속 나타나냐? 말씀이 계속 이어집니다. 왜 여러분이 길이 안 보이냐면 말씀을 자꾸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항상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집중이 말씀에 안 되다 보니까 어떤 때는 들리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 들리고 이러니까 자꾸 놓치다 보니까 인도를 잘 못 받는 거예요. 아이들 말로 인도를 드문드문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정상적으로 늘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예배 중심으로 신앙 중심으로 가다고 여러분이 인도를 받아가면 말씀이 이제 들린단 말이죠. 여러분의 직분과 여러분 하고 계신 일에 나이에 맞는 딱 맞는 말씀이 계속 깨달아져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에 하나님이 딱 맞는 응답을 보여주십니다. 그걸 보고 증거 오면 그 증거를 남에게 말하는 걸 보고 전도라고 합니다. 증거가 안 오는데 어떻게 말하겠어요? 사람을 설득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증인이 되리라 증거를 주시겠다고 한 겁니다. 이 응답, 유일성의 응답을 받으니까 어떻게 됐냐? 예수 이름으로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재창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재창조가 뭡니까? 도전하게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하니까. 성전 미문의 안정에 보십시오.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입니다. 일어서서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어떤 종교인도 그 어떤 방법으로 해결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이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인생이 재창조되는 겁니다.
왜? 약속하신 것을 바라보면서 기다렸거든요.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약속대로 성령 충만 임하니까 본인도 변화가 오고요. 사람들이 저 예수님 따라다니는 제자 아니냐? 아니라고 거짓말을 부인을 세 번이나 하고 도망가던 베드로가 갑자기 담대함이 생긴 게 아닙니다. 약속대로 성령 충만 임하니까 증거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말했냐? 그 종교 법정 앞에서도 담대하게 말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곳, 그 사마리아의 지역 자체가 변화될 만큼 재창조의 역사를 합니다. 그리스도로 일심으로 말하고 듣고요. 어마어마한 역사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해요. 일부러 사마리아 거쳐서 가면 빨리 갈 수 있는데 돌아가요. 뺑. 그러면서 지구 생기고 처음으로 핍박과 환란 때에 모인 중직자들이 세계 선교에 도전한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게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 이름 지으면 많은 분들이 안디옥 교회라고 많이 짓잖아요. 선교하겠다 그 말이죠. 여러분, 신앙생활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직과 유일성의 응답을 받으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이제 재창조 되겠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니까 믿음도 생기고요. 용기도 생기고 이게 하나님 하실 게 믿어지니까 이제 도전하게 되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속에서 주시는 말씀, 답과 심과 그 말씀을 따라 쭉 인도받아 가면요, 올해 주신 말씀이 정확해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예배 속에서 주시는 답과 심을 가지고 오직 하는 겁니다. 집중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 주시는 응답 오면 그걸 보고 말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재창조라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렇게 하신 거예요. 중요한 부활하신 다음에 중요한 제자들이 나타나가지고요. 그러면 이 나를 살리는 집중의 시간을 혼자 여러분이 계속하고 있으면 이게 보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걸 보고 시간표라 그럽니다. 그 시간표 보는 응답이 계속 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불신자처럼 무당 찾아가가지고 막 물어보고 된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말씀을 딱 받으면요, 정확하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가 깨달아집니다. 그래 보여요. 그 말씀을 잘 받는 사람, 말씀을 잘 귀담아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요, 그 말씀을 따라 인생이 굉장히 먼저 갑니다. 앞서갑니다. 그 사람 지혜를 주시는데 미래 보는 눈도 열어주시고요, 바른 판단을 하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걸 주시는 거예요. 앞서가도록요. 이런 응답을 받게 되면 우리 삶에 치유 운동이 일어납니다. 뭔 치유냐? 지금 많은 지도자, 정치인들이 무속인을 끼고 많이 물어보고 합니다. 3월 달에 이제 대선하면요. 지금 벌써 다 끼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가면 대선 되겠냐 안 되겠냐. 한국의 최고 무당한테 3년 동안에 365일 스케줄이 다 있다 안 합니까? 예약이 다 돼 있대요. 그러면 무속인들은 귀신 들려가지고 지금 뭔가를 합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바른 묵상 가지고요. 막 눈 감고 이렇게 이래가 뭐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문제 올 때, 사건 생길 때, 갈등 올 때 딱 묵상하면 적용이 됩니다. 이 답과 이 심을 가지고 전달하는 겁니다. 그럼 그걸 듣는 사람이 인생이 재창조되는 거죠. 이걸 치유해줘야 돼요. 두 번째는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을 쫓아내고요. 정말 점술하는 사람을 치유하는 서밋 운동입니다. 영적으로 어려움 당한 사람 참 많아요. 가위 눌리는 사람, 보이고 들리는 사람. 원래 정상적인 사람은 보이고 들리면 안 되잖아요. 원래 그렇게 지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근데 보이고 들린 게 벌써 이제 영적으로 정신과 마음이 굉장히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이고 들리고 이제 어려움 당하는 거죠. 그러면 나가라 그럼 나갑니다. 그럼 다시 와요. 그런 사람이 한 명, 두 명이 아닙니다. 보통 자살을 한다라고 할 때는요, 영적으로 딱 사로잡히지 않으면 절대 자살을 못합니다. 자기 스스로의 목숨을. 왜? 생명은 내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치유하는 올바른 서면 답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우상숭배에 많이 병든 사람, 지금 참 많이 병든 사람 많습니다. 그 사람들 살리는 방법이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행동이 먼저가 아닙니다. 계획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확산되고 역사 일어나야지만 그 다음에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항상입니다. 우리 교회는 보면 말씀부터 먼저 임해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교회에 항상 말씀을 먼저 줘요. 문제 해결과 여러 가지 응답 이전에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전 성도들의 가슴 속에 이제 들어가서 언약으로 붙잡아지니까 확산되기 시작하니까 저와 여러분이 붙잡은 게 경기남부지역 재앙 막는 600지게 운동, 핵심과 렘데이, 그러니까 하나님 응답을 주잖아요. 내일 당장 하잖아요. 이 자리에서. 말씀이 역사하고 확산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확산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현장에서 답을 얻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많은 무속인들, 귀신 들린 사람들, 어려움 당하는 우상숭배하는 사람들, 방황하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이 치유되고 돌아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후대입니다. 저는 중요한 전문인들 만나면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왜 이 시간표에 이 전문인을 우리 교회에 보내셨습니까? 라고 딱 물어보면 답이 선명해요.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이 렘넌트를 키워야 되는데 딱 맞는 시간표에 하나님 사람을 보내줘요. 이번 주 목요일에도 만났어요. 그래서 교회를 소개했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관심이 여기에 있다. 여기에 박사님이 오게 된 거다. 그러니까 그러냐는 거예요. 교회 오시면 이런 단어를 듣게 됩니다. 이 한글이 후대인데 영어입니다. 이사야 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이해를 다 하세요. 미리 이제 다 말을 해놓고 이제 부르는 거예요. 원체 전문이니까. 바울이 들어가는 곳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사도행전 17장이죠. 회당으로, 18장에 고린도로 가서 또 회당으로, 그리고 에베소 지역에서 19장에 가서 두란노 서원에서 뭐 했냐? 바울에게 복음받은 이 렘넌트들이 250년 만에 로마를 뒤집었습니다. 바울이 로마 복음한 거 알죠? 바울이 받았던 그 언약을 가슴에 담고 그거를 렘넌트들에게 전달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복음 대통령 그냥 붙잡고 갑니다. 그럼 우리가 볼 때는 되게 어리게 보이고요, 어설프게 보이지만 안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 중에 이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교육에 이제 진짜 복음 대통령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아이들이 일어나서 이제 렘넌트 운동을 본격적으로 일으키는 시대가 옵니다. 그러니까 렘넌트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결국 3단체도 지금 많은 세상이 천재, 인재를 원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준비하려고 하는 인재는 그런 인재가 아닙니다. 복음 가진 엘리트, 복음 가지고 성공한, 복음 가진 대통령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면 치유하고 후대, 렘넌트 운동을 뭐 가지고 할 거냐? 잃어버린 이 전도 운동을 회복함으로 인해서요. 저는 이번 주에 목사님께서 작년 1년 동안 교회가, 만교회가 문을 닫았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도가 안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왜? 성경에 사도행전에 아니라고 하니까. 핍박시대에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린 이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바르게 회복하고 남기자는 겁니다. 우리 지역에요.
600군데 올바른 지교운동 가지고 불신자에게 답을 주는, 치유하는, 그 속에서 렘넌트들이 전도를 체험하고 올라올 수 있도록요. 그리고 경기 남부 지역을 바르게 세우는, 살리는 올바른 교회당이 있도록 헌당을 준비하는 겁니다. 핵심과 렘데이는 이미 응답을 받았으니까요. 그리고 우리 후대를 복음 가진 대통령으로 올바르게 준비시켜 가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영원한 것을 남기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 영원한 게 뭐냐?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이 렘넌트들 후대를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237 특히 이제 미래교회입니다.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회복되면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요, 아무도 못 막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한 번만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이 사명과 미션이 너무 크기 때문에 때로는 광야가 조금 길 수도 있고요, 좀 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고난이 큽니까? 응답이 큽니다. 그리고 고난이 올 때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고난이 있다는 말은 그 뒤에 축복과 응답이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고난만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여정이거든요. 광야거든요. 광야만 계속 가는 게 아닙니다. 가나안이라는 목표가 있잖아요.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여호수아 갈렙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갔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이 그냥 우리가 구호로 막 하자 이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면 하나님이 이루시도록 저와 여러분이 오늘 밤에 잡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찬양 부른 다음에 먼저 광고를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역자분들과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내일 핵심 집회